안녕하세요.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 네, 벌써 11월이군요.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또 연말이 다가오고 새해가 밝겠네요. 시간 참 빠릅니다. 우리가 이맘때쯤 되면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죠. 어떤 모임이라던가 연말 파티라던가 이런 공간에서 대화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그건 바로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 됩니다. 이름하여 2S. 먼저 첫 번째 S는요, 심플입니다. 말을 할 때요, 어떤 모임 장소나 파티에서 대화를 할 때는 말을 그렇게 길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 있는 것들을 좀 부연 설명을 굳이 막 이렇게 곁들여서 하지 마시고 간결하면서도 임팩트 있게 말하는 게 좋아요. 그 방법은 많은 말을 할 때 그 안에 문장 안에 말이 많아지면 안 돼요. 제가 가장 행복한 이유는요, 사실 저는 8살 때 가장 친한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지금까지 연락을 해요. 그런데 이 친구가 미국에 있지만은요, 앞으로도 저는 지속적으로 연락을 할 거고요. 이렇게 하면은 어때요? 너무 말이 길어지잖아요. 이거를 나눠서 하는 게 좋아요. 어떻게 해요? 심플하게, 심플하게, 네, 발음 좀 굴려봤어요. 심플하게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참 행복해요. 8살 때부터 알게 된 친구가 있거든요. 이 친구는 지금 미국에 있어요. 그래도 가끔 만나면 저의 마음을 헤아려줘서 기분이 좋아요. 어때요? 말을 굉장히 길게 하는 것보다 그 안에서 뭔가 핵심 중심으로 심플하게 얘기를 하니까 전달이 잘 되죠? 이게 바로 첫 번째 심플, 첫 번째 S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스토리입니다. 네, 제가 제 영상에서 항상 이야기를 하지요. 스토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럼 어떤 모임 장소나 파티, 연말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를 모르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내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의, my story, my story, 나의 이야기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이야기를 잘 전달하려면은요, 여기에서 필요한 부분은 제가 조금 앞에 갈게요. 바로 몸짓입니다. 손짓과 몸짓이에요. 나의 이야기를 상대방에게 잘 전달하고 싶다면은 차렷하고 있는 자세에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
저는 개그맨 출신인데요. 하지만 아나운서이기도 합니다. 하면 어때요? 제가 지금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S는 맞아요. 심플하게. 그쵸? 그리고 스토리도 들어가기는 했어요. 그런데 이 스토리 안에서 조금 더 활용을 하려면은 손, 몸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누구입니다. 저는 사실 개그맨 출신이기도 하고 아나운서이기도 한데요. 하면서 손을 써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손을 활용할 때 팁은요. 어깨 위에서요. 이연사 외칩니다 하면서 어떤 정치 유세나 선거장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이 아니고요. 이렇게 위로 하지 마시고 손은 어깨와 이 아랫부분, 내 공간 안 가슴 앞쪽에서 손을 쓴다는 느낌으로 제가 잠시 뒤로 가볼까요? 네, 이 정도에서 어깨 위로 넘어가지 말고 앞쪽에서 손을 쓰는 게 좋아요. 항상 여러분들이 누군가 대화를 할 때 거리감이 있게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가끔 이래요. 막 오바, 예, 예, 막 이런 거, <laughs> 그렇죠? 이런 거는 너무 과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손을 쓰고 몸짓을 잘 활용을 하려면은 어깨와 이 앞쪽에서 손을 쓰려고 해주셔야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연말이나 어떤 모임 장소에 갔을 때 대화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름하여 2S, 심플하고 스토리 있게 말을 하자. 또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손을 쓰는 것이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유스피치 TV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시고 아껴주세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인 거 아시죠?